여하 반갑습니다. 자, 어느새 8주차 까봐썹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모든 캐릭 영웅을 돌았고, 기본적으로 영웅 희귀템을 원하긴 하는데, 저번 주에 이제 놀러온 이제 길드원 친구가 있어서 10단 주차를 몇 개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제 신화템이랑 만약에 희귀템이 나왔을 때, 이것도 좀 걱정이 되긴 한데, 이건 너무 그냥 뇌피셜이고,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기부터. 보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조각난 슬픔의 날개를 원하게 하거든요. 조각난 슬픔의 날개를 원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자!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아이씨. 이속 붙은 가죽 반지네? 근데 고리벌레가 있긴 있거든요. 그냥 이속을 선택해? 나 방패 안 샀나? 방패 안 샀네. 방패가 없었구나. 방패 망구리면 사는데. 자, 이번 주는 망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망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거 갈게요. 망한 것 같습니다. 시작부터. 자, 법사는 아직 첩보가 없거든요. 첩보를 노리긴 해야 되는데, 첩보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사가 아직 첩보가 없어요. 첩보를 노려보도록 합시다. 가자! 첩보 노립시다. 첩보! 첩보 주세요. 첩보단장! 첩보단장, 제발 첩보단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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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그래도 10단지초 한 개 있네. 손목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첩보단장 어떻게 먹냐. 진짜 안 나온다. 바로 다음 거 갈게요. 사제입니다. 사제는 수레키나 뭐 희귀, 그냥 수레키나 뭐 희귀템 위주로. 얘는 이제 힐러로 먹을까? 암사로 먹어. 암사로 먹어봅시다. 신성으로 먹을까? 신성으로 해서 희귀 뭐 수레키나 조각난 슬픔의 날개 가보자. 수레키, 조각난 슬픔의 날개, 수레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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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난 슬픔의 날개. 뭐 하나도 안 나오네. 아니 얘도 그냥 손목 나왔네. 아니 무슨 손목만 나오냐? 14주차 한 거는 되게 맛이 없네. 하나는 먹어둬야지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영웅 희귀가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저번 주에도 하나도 안 나왔잖아. 하나인가 나. 악사는 조각난 슬픔의 날개는 있고, 수레키나 먹을까 얘는? 수레키 노려봅시다. 가자. 수레키 주세요. 수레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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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레키. 아이씨, 답이 없네. 바특을 안 쓰잖아. 왜 송출기지? 탱장식으로도 이게 나오나? 아, 얘가 템이 지금 근데 다 안 좋네. 여기서 뭐 쓰는 거 있나 한번 볼까? 송출기 쓸 리가, 9명 쓰네? 송출기 9명이나 쓰네? 반지랑 목걸이 볼까? 목걸이는 제작도 쓰고, 쓰레기도 잘 안 쓰네, 가뜩이라. 극대특화, 극대특화구만, 그냥. 극대가속, 극대특화라 극대가속, 목걸이 탈락. 그럼 반지도 가특을 안 쓴다는 얘기 아니야. 극대특, 극대특. 잠깐만요. 그러면 그나마 9명 쓰는 송출기나 먹어야겠다, 이거? 9명 쓰던데?
바로 다음 거 갈게요. 아, 이거 뭐 맛이 없네. 아, 이거 영웅 희귀는 보기가 힘드네. 영웅 희귀 노리는 거 포기해야겠다, 그냥. 갑시다. 그래도 노려야지. 지지 않는다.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야, 이거 쓰냐? 독성 맹약의 인장? 희귀반지 나온 건 좋은데? 독성 맹약의 인장 수도 쓰냐? 저 희귀가 나오네. 씨. 이거 봐, 아무도 안 쓰잖아. 독성 맹약의 인장. 가유네, 가유. 가유인데도 뭐야? 극대특허 아무도 안 쓰잖아. 바트, 유트, 가유, 가유, 가유. 아무도 안 쓰고 먹어서 뭐해? 오미낙스? 오미낙스도 아무도 안 쓰고 바지 필요 없고. 아휴, 그냥 이게 그거 딜러 장식으로 먹으면 너프 되잖아, 탱이. 그래서 아무도 안 쓰는 거야. 근데 지금 이것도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이속 붙었네. 아까 기념품적으로 이거 갖자 그냥. 안 쓰는 거 나왔지만 그냥 기념품적으로 쓰지 뭐. 업글도 돼 있네 뭐. 바로 다음 거 갈게요. 아, 저게 뭐 딜러나 이제 쓰는 아까 악사한테 나왔으면 좋겠다. 씨. 자, 바로 술사 갈게요. 술사. 술사는 힐러로 해서 얘도 희귀템을 좀 먹긴 해야 되는데 나올지 모르겠네.
솔로에서 가봅시다. 아, 조각난 슬픔의 날개 수레키. 수레키 조각난 슬픔의 날개. 수레키 조각난 슬픔의 날개. 낭충봉화 쓰니 얘? 아, 신화. 아니 무슨 신화템은 손목만 줘. 손목만. 의자 손목만 주네. 손목만. 낭충봉화가 좀 땡기긴 한데 신화 손목에 먹는 게 낫지 않나? 낭충봉화를 써? 아이 뭐 쓰든 말든 신화 먹자. 그래, 유뚱 먹자. 아, 신화 낭충봉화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전사입니다. 전사. 아, 오늘 지금 보상 다 망한 것 같아. 느낌상. 주찬 거 치고 너무 안 나왔어. 전사도 이제 기본적으로 수레키나 조각난 슬픔의 날개 노려봅시다. 아니 이게 영웅 열심히 가도 안 나오는 애들은 안 나오네. 가자. 조각난 슬픔의 날개 수레키. 수레키 조각난 슬픔의 날개 수레키 조각난 슬픔의 날개. 반지 신화가 하나 나왔네. 아, 하나 노란가 했는데 유뚝이면 그래도 나쁘지 않긴 한데. 반지 신화 먹을게요. 바로 다음 죽기. 자, 죽기는 얘는 희귀를 다 먹어서 노리는 희귀가 없는데. 아, 차라리 얘는 희귀가 안 나와야 돼. 그래야 다른 애들이 그래도 뭔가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 않아요? 얘가 희귀가 나오면 망했어요. 얘는 희귀는 다 먹어서 희귀 나오지 마. 차라리 반대로 비르자. 희귀 빼고, 희귀 빼고. 반대로 노려야겠다. 자, 얘는 희귀 빼고 주세요. 희귀 빼고. 얘한테 나오면 안 돼. 희귀 빼고, 희귀 빼고, 희귀 빼고. 그래, 희귀는 뺐어. 뭐 챔피언인데. 근데 망골이란 말이지. 해봤자. 할리세라도 아무도 안 먹어 요새. 손목 그럴까?
보험을 받을까? 이거 보험을 받는 게 맞긴 한데 고작 손목을 어플하자. 망물짜리인데. 아, 이제 영웅을 이제 이전처럼 이번 주부터는 이제 금빛 런이라도 해서 무기를 업그레이드를 할 거라 최소 영웅을 13캐릭 다 못 돌립니다. 희귀 못 먹은 애들은 어쩔 수 없지 뭐. 자, 이제 5개 남았는데, 와, 오늘 영웅 희귀템 하나 안 보여주네. 아까 독성맹약의 인장은 원하지도 않았던 거였고, 수레키나 조각난 슬픔의 날개를 원하는데, 조각난 슬픔의 날개는 좀 좋긴 한데, 이렇게 영웅을 돌았는데 안 주면 너무한 거긴 하다. 가자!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 날개, 조각. 야, 이 뭐 준 거냐? 나 이걸 낀 사람을 못 봤다. 먹을 게 없는데? 장신구 한번 볼까? 먹을 게 없어. 야, 6명 쓴다, 6명. 그래, 6명 믿고 선택해볼게. 6명 쓰네, 6명. 50명 중에, 상위 50명 중에 6명 쓰네, 그래도. 그래. 다음에는 이제 흑마입니다, 흑마. 흑마는, 얘도 이제 수레키나. 아니, 이거 영웅 희귀템 너무 보기 힘들어. 너무하네, 정말. 너무해. 가자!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조각난 슬픔의 날개! 안 보여, 씨. 머리인가, 이거? 이거는 뭐, 고민할 필요 없이, 나 머리. 바로 다음 거 갈게요.
양꾼이다. 양꾼은 이번에 좀 많이 했어요. 10단도 3개 열었고, 위에도 열었는데, 양꾼은 조각난 슬픔의 날개가 있어서, 수레키 아니면 뭐 스카딘인가 하는 장신구, 비스 장신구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스카딘인가 하는 비스 장신구를 노려보도록 하죠. 스카딘 맞나? 양꾼은 세이 10단 3개 열었거든요. 그래서 스카딘으로 노려보도록 합시다. 장신구. 가자! 스카딘 주세요. 스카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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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주 멋있네. 신화가슴인데 신화가슴이 나왔네. 손 티어로 나왔고. 극대위원 안 돼. 이거는 그냥 뭐 고민할 필요 없이 손 먹어야겠는데? 손 먹어야겠다. 야, 이렇게 뚫었는데 요 마지막에 먹을 게 하나 있어. 앞에 거 먹을 거 없어. 놀라운 게임이다 정말. 아, 전체적으로 망했습니다. 지금 2개 남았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망한 것 같아 지금 내 느낌에. 기원사 하겠습니다. 기원사. 전체적으로 템이 슬퍼요. 기원사는 아직 첩보단장이 없네. 예, 첩보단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첩보단장 주세요. 첩보단장! 첩보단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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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보단장! 미안합니다. 아, 이 종은 또 뭐야? 이게 황폐, 이거 증강템 아니야, 거의? 아니, 이거 뭐냐고, 이거. 메렐다르의 종 누가 쓰냐? 황폐 쓰냐? 야, 저 힐러도 안 쓰겠다, 이씨. 뭐 아무도 없잖아, 메렐다르의 종. 뭐 힐러 쓰냐? 힐러 한번 볼까? 힐러도 없어. 증강 쓰냐? 증강 났어. 아우.
동안 유연성 1459. 아유, 그냥 아, 나 보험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차피 나중에는 보험만 먹거든요. 이거라도 먹어놓자. 템대 먹으려고. 아니, 아 진짜 너무 이번 주 다 망했다. 아이. 어떻게 13캐릭 갔는데 영웅 희귀 하나 구경도 못하고 맹독성 인장이 만지 군 영웅 희귀로 진짜 아우 맛이 없다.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어. 얘도 조각난 슬픔의 날개 원해봅시다. 자, 조각난 슬픔의 날개 주세요. 조각난 슬픔의 날개 마지막이다. 조각난 슬픔의 날개! 없다. 어? 낭충봉화 주나? 야, 이거 암살 쓰냐? 7명 쓰네? 낭충봉화 먹어야겠다. 낭충봉화 먹을게요. 이게 완전 비스는 아닌가 본데. 카딘하고 낭충봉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도 낭충봉화 신하면 뭐 다른 사람의 부러움을 살 수도 있긴 한데, 와, 영웅 13개 돌아갔자 뭐하냐, 희귀가 안 나오는데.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보상 대원하시고 이번 주에도 즐거운 와우 되세요. 굿바!